자, 컨쿼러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닿기만 하면 불이 붙는 탄들이라 고폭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, 좋고요. 어. 바로 앞에 또 위, 어, 로라님이 있는데, 아, 로라님 또 태울 기회가 올 뻔했는데 아쉽네요. 컨커러라는 이 명칭, 이 정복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에 맞게 또 사이즈도 굉장하죠. 자, 일단 구축이 두 대, 두 대밖에 없고, 또 잘 타는 또 장작 두 분이서 또 오셨는데 또 잘 맞이를 해드려야겠네요. 아, 이 지케이 두 분이, 어, 많은 피통을 들고 저에게 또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저렇게 오셨는데, 음, 제가 또 한번 또 뜨겁게 또 달고 드려야겠네요. 자, 일단 첫 번째 이즈모, 이즈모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지케이 오셨고요. 지케이 한번 가죠. 어디야? 지케이, 지케이 한번 가고, 자, 불 한번 일 불. 자, 따라라라. 자, 이 불, 지케이 이 불. 자, 그리고 수리반 빠졌나요? 빠졌죠? 빠진 거 확인하면 바로 또 한 번 더, 네, 붙여주시고, 자, 선만 안 박으면 되니까. 아, 상관없어요. 수리반 키면서 그냥 맞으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아까 이지케이였죠? 이지케이 화재 한번 더 켜주고, 자, 그리고 수리반까지 완벽하게, 네, 써주면서, 그리고 불이 안 붙었네요. 아쉽게. 한 번 더. 자, 하바롭스크.
자, 불 붙였고요. 자, 하바로까지 쏴주면서 로로로로. 예, 이번에 좀 더 맞으면 안 되니까 조금만 기다렸다가 하려는데 하바롭스가 조금 거슬리네요. 하바롭도 좀 쏴주고 화면이 아예 넘어가 버리죠, 하바롭은. 그래도 어차피 수리반 쓰면 다시 풀피 되니까. 예. 그렇게 부담은 또 안 가지셔도 됩니다. 예. 그리고 지케이 어, 이즈모부터 쏘는 게 빠르겠네요. 오케이, 이즈모는 이미 불이 붙었기 때문에 앞에 있는 볼티모어를 노려줍니다. 불은 나눠야죠. 예, 따뜻하면 나눠야 되기 때문에 서로서로. 예, 혼자만 탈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자, 이번에 뭐 화끈하게 밀어냈고 불이 또 붙었고, 자, 수리반을 쓰나요? 썼네요. 자, 수리반을 썼다면, 아, 잠깐만. 함지 밖으로 또 벗어나는 건가? 아니지? 가긴 어딜 가. 일로와. 자, 불도 붙고, 자, 십이 킬로미터에 있는 하바롭. 하바롭까지는 거리가 안 닿네요. 오, 이즈모 나만 쏘네? 그래, 나 어차피 또 풀피야. 때리려면 때려. 때려봤자지만은. 탄 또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 볼티도 배를 가만히 있으면서 포를 쏘지 못하죠. 왜냐면 지도 맞기 때문에 가만히 있다가. 수리반이 또 빠졌는데, 자, 또 불 붙여주고. 아, 이번엔 이불이네요. 짠짠짠짠. 아무리 피해봤자다. 나의 순차 사격은 알고도 못 피한다.
자, 벽을 타면서 불이 붙은 이즈모를 마무리를 짓도록 합시다. 끝났고요. 들어가시고요. 아이고, 방화광 약장까지 따주면서, 그리고 힌덴 힌덴을 때릴까 쿠어를 때릴까. 뒤에 있는 쿠어가 낫겠는데 피통이 커가지고 쿠어는 잘 구워지거든요. 구워지는 게 달라요, 사이즈가. 얘는 이만 육천, 오, 여기 한 대 더. 불 하나 추가합니다, 여러분. 자, 불 붙었고, 자, 보자. 쓰나요, 혹시? 안 쓰죠? 그러면 다음 타겟. 또 붙나요? 불이 설마? 아, 안 붙었죠? 안 붙었으면 괜찮아. 또 쏘면 돼. 또 쏘면 돼요. 안 붙으면. 괜찮아. 무리할 필요 없어. 또 쏘면 됩니다. 그렇죠? 붙었죠? 잘 탑니다. 따따, 따뜻하게 아주 그냥. 뭐야, 미줄이 나왔네요. 이분도 좀 붙여드려야죠. 이분도. 이분도 붙여드리고. 자, 수리반 안 쓰시면은 어차피 괜찮아. 또, 또 붙이면 되니까 수리반 안 쓰셔도 돼. 괜찮아, 괜찮아. 어, 뒤에 분은 쓰셨네요. 어, 피 채우면 되니까. 음. 뒤에 분도 쓰셨고, 이분도 쓰셨네. 이분 쏠 걸 그랬네. 음, 어차피 반피네요, 또. <laughs> 자, 보자. <laughs> 어, 얘도 고폭을 쏘겠다. 고폭전 하면은 고폭이라 이거네. 아우, 너무 도망간다, 근데. 팀이 저렇게 힘들어하는데 저러고 싶을까? 불쌍한 팀원들.
다음 수리반까지 사십 초 남았는데 버텨내야죠. 지금은 뭐 어려운 시기고 하니까 서로가 서로를 따뜻하게 불을 붙여주면서. 그렇죠. 불 또 붙고요. 우리 오지게 붙네요. 수리반이 없나 본데 한 번 더. 그리고 너, 너도 일로 오세요. 자, 피 채워주고. 아, 우리 팀 안 던지나? 음흠. 어우, 불 또 붙었고. 수리반 쓰나요? 일단 기다려보고, 예, 일단 이 분부터 다시 재점화. 그리고 이 분도 한 번 더 붙여주고, 그리고 이 분까지 완벽하게 붙여주면은 <laughs> 아무튼 아, 불이 붙었고 불이 붙었네요. 화전은 일구어졌습니다. 삼 파전이 이루어졌네요.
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
자, 잘 타고 계시고 이분도 잘 타고 계시고. 그렇지, 불 한 번 더 붙고요. 한 번 더. 자, 이분 아직도 타고 계시네요. 하이칼리버. 자, 이분도 불을 한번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분은 섬이 살짝 도와주네요. 분 붙나요? 와, 붙었고요. 역시 한 발만 붙어도 불이 붙는 이런 굉장한 고폭 영국 순양함은 정말 그냥 딜 뽑아내는 그, 아이고, 야, 잠깐만. 아, 아니, 그거를 그렇게 죽이면 안 되지. 아이씨, 타게 냅둬야지. 씨. 자식이 말이야.
어, 불은 예술이라는 것도 몰라요? 천천히 느, 아, 느긋하게 좀. 아, 하.